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입니다. 시험에 응시하신 모든 분들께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21번부터 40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듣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이자,
다시 들으십시오.
이자.
22번.
공감,
다시 들으십시오.
공감.
23번.
가방,
다시 들으십시오.
가방.
24번.
빵을 먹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빵을 먹어요.
25번.
이것은 무엇입니까?
1. 물컵입니다. 2. 냄비입니다. 3. 숟가락입니다. 4. 젓가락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것은 무엇입니까?
1. 물컵입니다. 2. 냄비입니다. 3. 숟가락입니다. 4. 젓가락입니다. 26번.
여기는 어디입니까?
1. 도서관입니다. 2. 문구점입니다. 3. 박물관입니다. 4. 콘서트장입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여기는 어디입니까?
1. 도서관입니다. 2. 문구점입니다. 3. 박물관입니다. 4. 콘서트장입니다.
27번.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책상을 닦고 있습니다. 2. 공구함을 닦고 있습니다. 3. 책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4. 공구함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책상을 닦고 있습니다. 2. 공구함을 닦고 있습니다. 3. 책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4. 공구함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28번.
거울이 얼마나 있습니까?
1. 두 권 있습니다. 2. 세 권 있습니다. 3. 두 개 있습니다. 4. 세 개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거울이 얼마나 있습니까?
1. 두 권 있습니다. 2. 세 권 있습니다. 3. 두 개 있습니다. 4. 세 개 있습니다. 29번.
은행은 어디에 있습니까?
1. 병원 옆에 있습니다. 2. 약국 아래층에 있습니다. 3. 커피숍 위층에 있습니다. 4. 여행사 맞은편에 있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은행은 어디에 있습니까?
1. 병원 옆에 있습니다. 2. 약국 아래층에 있습니다. 3. 커피숍 위층에 있습니다. 4. 여행사 맞은편에 있습니다. 30번.
야구를 보러 갈래요?
1. 아니요. 안 봤어요. 2. 아니요. 갈 거예요. 3. 아니요. 볼 수 있어요. 4. 아니요. 안 가고 싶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야구를 보러 갈래요?
1. 아니요. 안 봤어요. 2. 아니요. 갈 거예요. 3. 아니요. 볼 수 있어요. 4. 아니요. 안 가고 싶어요. 31번.
지금 식사 중이에요?
1. 네, 식사를 못해요. 2. 네, 먹을 수 없어요. 3. 네, 식사하고 있어요. 4. 네, 이따가 먹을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지금 식사 중이에요?
1. 네, 식사를 못해요. 2. 네, 먹을 수 없어요. 3. 네, 식사하고 있어요. 4. 네, 이따가 먹을 거예요.
32번.
언제 월급을 받을 수 있어요?
1. 두 번 받을 수 있어요. 2. 25일에 받을 수 있어요. 3. 사장님께 받을 수 있어요. 4. 은행에서 받을 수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언제 월급을 받을 수 있어요?
1. 두 번 받을 수 있어요. 2. 25일에 받을 수 있어요. 3. 사장님께 받을 수 있어요. 4. 은행에서 받을 수 있어요. 33번.
농장에서 얼마나 일했어요?
1. 한국에서 일했어요. 2. 오랜만에 일했어요. 3. 3년 동안 일했어요. 4. 고향 친구하고 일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농장에서 얼마나 일했어요?
1. 한국에서 일했어요. 2. 오랜만에 일했어요. 3. 3년 동안 일했어요. 4. 고향 친구하고 일했어요. 34번.
오늘 과장님은 출근 안 하세요?
1. 무단 결근을 하면 안 돼요.
2. 어제 회사에 일찍 왔어요. 3. 외근 갔다가 조금 늦게 오세요. 4. 휴가라서 일주일 정도 쉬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 과장님은 출근 안 하세요?
1. 무단 결근을 하면 안 돼요. 2. 어제 회사에 일찍 왔어요. 3. 외근 갔다가 조금 늦게 오세요. 4. 휴가라서 일주일 정도 쉬었어요. 35번.
투안 씨는 무슨 일을 해요?
1. 작년에 한국에 왔어요. 2. 올해 27살이에요. 3. 한국에 온 지 오래됐어요. 4. 가구 만드는 공장에 다녀요. 다시 들으십시오.
투안 씨는 무슨 일을 해요?
1. 작년에 한국에 왔어요. 2. 올해 27살이에요. 3. 한국에 온 지 오래됐어요. 4. 가구 만드는 공장에 다녀요. 36번.
안전교육은 몇 시부터 시작해요?
11시 반에 시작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안전교육은 몇 시부터 시작해요?
11시 반에 시작해요.
37번.
면도기는 하나에 얼마예요?
12,000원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면도기는 하나에 얼마예요?
12,000원이에요. 38번. 바루 씨, 볼링을 칠 수 있어요?
네, 주말에 가끔 볼링을 쳐요.
그래요? 그럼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재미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기회가 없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바루 씨, 볼링을 칠 수 있어요?
네, 주말에 가끔 볼링을 쳐요.
그래요? 그럼 저도 좀 가르쳐 주세요. 재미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기회가 없었어요. 39번. 다음 주부터 여기에서 일하게 될 거예요. 이건 포장할 때 사용할 밴딩기고요.
네, 이 기계는 전에 사용해 봐서 잘 압니다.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럼 다음 주에 봅시다. 다시 들으십시오. 다음 주부터 여기에서 일하게 될 거예요. 이건 포장할 때 사용할 밴딩기고요.
네, 이 기계는 전에 사용해 봐서 잘 압니다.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럼 다음 주에 봅시다. 40번.
흐엉 씨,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 창문을 열면 어떡해요?
페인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환기를 좀 하려고요.
그럼 에어컨부터 끄세요. 환풍기도 돌리고요. 냉방 중엔 창문을 열면 안 돼요.
아, 제가 깜빡했네요. 미안해요.
다시 들으십시오.
흐엉 씨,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 창문을 열면 어떡해요?
페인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환기를 좀 하려고요.
그럼 에어컨부터 끄세요. 환풍기도 돌리고요. 냉방 중엔 창문을 열면 안 돼요.
아, 제가 깜빡했네요. 미안해요. 이상으로 고용허가제, 한국어능력시험, 듣기 시험을 모두 마치겠습니다.